여러분, 제가 오늘은 초간단으로 집에서 방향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 에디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집에서 방향제들 많이 쓰시잖아요. 뭐 캔들도 쓰고 비싼 방향제부터 저렴한 방향제까지 집에서 뭔가 좀 좋은 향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방향제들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향제 같은 경우는 사용기간도 되게 은근히 짧고 뭐 좀 사다 놓으면 한 일주일 만에 다 증발돼 버리고 다 없어져 버리고 뭐 캔들 같은 것도 맨날 많이. 그런데 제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말 내가 좋아하는 향기로 방향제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요즘 이게 사회 문제로 접어들고 있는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냉동팩입니다. 냉동팩. 요즘에 택배를 어마어마하게 주문하다 보니까 냉동식품에 대해서 이렇게 아이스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아이스팩이 생각보다 환경에 되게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맨날 다 그냥 버려버리니까 이게 쓰레기 문제로 완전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제가 손쉽게 집에서 쓸 수 있는 방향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가시죠. 자, 여러분, 그냥 아무거나 집에 있는 이런 플라스틱 컵이나 뭐 자기가 원하는 컵 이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이 아이스팩을 잘라주세요. 요 자른 아이스팩을 그냥 내가 준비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보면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무슨 뭐라고 하지? 곤약 젤리 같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자, 이렇게 담겼는데요. 이게 환경적으로 처치 곤란하다고 느끼는 게 바로 요런 성질 때문입니다. 녹지도 않고 얼었을 때만 얼고 약간 이게 환경적인 문제를 많이 가져가죠. 자, 여러분, 방향제 향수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가장 생활에서 가장 좋은 향기를 내뿜는 게 뭐죠? 바로 피존? 뭐 섬유유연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왜 제가 이런 섬유유연제 쓰냐면은 우리가 섬유유연제를 쓰는 이유는 그게 냄새가 제일 좋기 때문이거든요. 섬유유연제를 고르는 그런 선택에서도 자기가 좋아하는 냄새를 고르기 때문에 이게 방향제로 들어가면 가족 간에 다른 사람들도 전혀 이질감 없이 방향제로 좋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뭐 내가 막 쓰기 싫은 향수 막 이렇게 뿌리면 이건 방향제가 안 되고, 우리가 매일 맡는 섬유유연제 냄새가 들어간다면 편안한 분위기에 방향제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잘 적당량 부으면 됩니다. 적당량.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적당량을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요거랑 이렇게 섞이는 게 보이시나요? 요럴 때 숟가락으로 몇 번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게 방향제랑 같은 원리거든요. 향이 날아가지 못하게 요 안에 들어있는 요 이상한 흐물흐물한 게 막아주고, 그래서 방향제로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써봤을 때는 한 진짜 거짓말 하지 한 이 주일 정도 가더라고요. 자, 보시면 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요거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플라스틱 병에다 넣어가지고 별로 안 예쁜데, 자기가 좋아하는 방향제나 캔들, 요거 좀 예쁜 이런 데다가 요거를 딱 주기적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섬유유연제 냄새, 아 좋아 좋아. 그래가지고 여러분 만 원, 이만 원 막 비싼 방향제 사지 마시고 집에 있는 아이스팩 환경오염 물질로 이렇게 섬유유연제로 방향제 만드시면 정말 내 방을 손쉽게 향긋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손쉽게 아이스팩과 우리 집에 있는 섬유유연제로 방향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 방법은 환경에도 너무 좋으니까 집에서 자주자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